맞았어.
I think it's worth investing in when the feeling is mutual.
출발. 마지막. 아. 맛있다.
Swear your love is ecstasy. Get high when you're next to me. I'm in the clouds. Your touch is my remedy. Lose all of my sanity. I love the sound when you tell me I'm the only one. Way you got me feeling makes me come undone. Baby, you make it look easy. At the top, but you come meet me.
거의 도착할 때가 돼가지고 양치하고 얼굴도 좀 보고 그리고 나갑니다. 선글라스 unboxing. 2023년 새로운 신제품, 아, 새로운 신제품. 누가 착용했다고 했더라. 웃지 마. 짠. 이거 가려지나 이거 햇빛이. 아, 여기가 아주 마음에 들었어. 나름 그래도 써봤던 선글이랑 사람 되게
모두 전원을 꺼서 선반에 넣어주시고 이집트 좌석 손님께서는 좌석 등받이와 발받침대를.
왜요?
여기 오시면 이거 적어서 내야 되는데 오셔가지고 한국어 버전으로 쓰시면 조금 더 빨리 들어갈 수 있어요. 수월하게. 이거 제 뇌피셜이긴 한데 좀 그런 감이 있어요. 전설이에요. 입에서 입으로 내려오는 그런 전래동화 같은 전설. 그래서 저희는 이거를 달라고 해서 받았습니다. 엄청 친절하신 관리자 노란 조끼 입은 아저씨가 있거든요. 그분한테 혹시 줄 수 있겠어 하니까 데스크에서 3장 꺼내줬어요. 참고하세요.
시드니 공항에서 city로 가는 법은 여기 지하철 train 타면 되는데요. 꼭 굳이 오팔 카드 안 만들어도 그냥 교통카드 역할 있는 카드로 찍고 나가면 되거든요. 근데 이걸 찍고 나와서 여기 플랫폼 1으로 내려가면 돼요. 뮤지엄역 도착했어요. 역에서 백패커스로 가면 돼요. 뮤지엄역 오면은 끝까지 한번 와보세요. <laughs> 리프트를 탈 수 있답니다. 엘리베이터 두 번 타고 올라오면 이런 횡단보도가 보입니다. 요거 건너면 돼요. 일단 저희는 숙소에 짐을 맡기고 콜스로 유심 사러 왔어요. 옵터스 40기가에 15, 그리고 텔스트라 30기가에 15. 요거 둘 중에 고민 중. 근데 <laughs> 유구한 역사, 사기당한 유구한 역사가 있는 옵터스냐 아니면 긴가민가한 텔스트라냐, 이 둘 중에서 약간 고민 중. 결국 그냥 보다폰 30기가에 처음 뜯으면 여기에 유심 제거하는 것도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와이파이 있는 데서 바꾸면 돼요. 저희는 여기 왔어요. 백패커스. 근데 약간 주의점은 계단밖에 없다. 그래서 일단 가방 여기 두고 언니가 물어보러 갔어요.
어머.
그렇구나. 그래도 뭐 청소 좀 했나 본데? 응. 응. 제가 절대로 이제 자기 청소에 들어오지 말라 했거든. 2시 early check 안 된다 했거든. 응. 여기는 2층. 이렇게 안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보시면 여기 3랑 그리고 여기가 내부 콘센트.
내부는 이렇게 생겼어요. 저기 조명도 있고 콘센트, 옷장도 있네. 저기.
여기는 3층. 여기도 그냥 밖이에요. 여기. 그리고 여기가 제 침대. 씻어야겠어요. 빨래 건조기, 건조랑 빨래하는 거 6달러. 말리려면 12달러 내야 돼. 다 하려면은 아 비싸. 아유 이 세상에. 이거 여성 전용도 있어요. 오늘은 그냥 진짜 욕실? 친구 집 놀러 온 것처럼. 저기 드라이기도 있고 있을 거 다 있네요. 이야 멋있다. 저희가 온 날 마침 비비드 뭐 어쩌고 저쩌고 축제를 해가지고 같이 <laughs> 이 모든 사람들이랑 같이 보러 왔어요. 우와 멋있다.
진짜 another이긴 another이다. 진짜 갑니다. 하루 묵고 가자.
Swear your love is ecstasy. Get high when you're next to me. I'm in the clouds. Your touch is my remedy.
이유는
Lose all of my sanity. I love the sound when you tell me I'm the only one. Wake up.